어, 성남 시민 여러분, 민선 팔 기 시장으로 취임한 지 일 주년이 되었습니다. 어, 정신없이 달려왔습니다. 예, 저 신상진 시장은 공정과 상식이 무너졌고 또 부정과 부패가, 어, 만연했던 우리 사랑하는 성남시를, 어, 정말 올바르게 만들어서 잘못된 거 뜯어고치고 적폐가 있다면 청산하고 해서 정의롭고 희망이 넘치는, 어, 미래 희망도시 성남을 우리 시민 여러분과 함께 그러한 원하는 꿈꾸는 그런 성남을 함께 만들어 가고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전화위복이라는 것이 도시에서 어떻게 실증되는가를 보여주는 실증도시, 전화위복의 실증도시 성남시를 여러분과 함께 만들고자 또 앞으로의 이 년, 저, 남은 기간, 예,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과 또 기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